목걸이 하나 사야겠네.
오.
이기노.
키를 안 받아서
아, 그러네. 온 세상. 오.
자,
야, 너무 좋다.
여기 완전 그거다.
나 영역
사람들 많은.
여기가 초급, 저기가 중급.
저기가 초급이죠.
이렇게가 초급, 이렇게가.
이래가지고 떨어져 죽으라.
하나, 둘, 셋, 파이팅.
스무스하게.
아 근데 나도 사고 싶은데 발목이.
춥습니다. 춥습니다.
도둑 들어왔습니다. 집 털러 갑니다.
재밌네. 살려주세요! 우리 여기 갇혔어요. 우리 여기 지금 하늘이에요. 뭐?
어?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타라. 와 귀여워. <laughs> 귀엽잖아. 너무 귀엽다.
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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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야.
아, 살아, 먹어라.
그냥 그냥 어째?
R H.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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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이거 좀 잡아줘.
이렇게 시멘트 바른다 생각해.
응, 주세요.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아, 그게 아닌데.
그래, 먹어봐. 맞아. 아, 아닌가?
은빈이한테 태클 걸지
아이,
아이고, 아, 망했다.
마세요.
그게 아닌데. 자, 아니, 저, 아, 거기 아니야.
비슷해. 아, 말 걸지 마.
이거, 이게, 이게 바깥에 안에, 안에 발라야 돼.
아, 발목 아파.
아!
그리고
그리고 지붕.
지붕,
이게
지금, 지금 잘
지붕.
지붕이지.
수선해봐. 나 여기 좀
전기기사라서 예민해.
아, 그냥. 지붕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맛있다.
어, 이거 끝에 다 발라야 돼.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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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나 건, 나 건설, 나 건설 가, 건설 가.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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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건축가가다.
나 건축한다.
오, 맞아, 맞아, 맞아.
수지다, 수지, 수지,
그렇지, 그렇지.
오빠 이거 붙여.
수지다.
잉?
아, 잠깐만.
그래.
진짜, 진짜.
지진, 지진 나면 끝나.
아, 진짜 끝났음 이거. 이미 끝.
음, 가다가 나오네.
그치? 한 번.
마음대로.
이거 올려, 올려, 올려.
오, 이제 꾸며, 이제 꾸며. 어. 이제 많이 해줘. 달려.
뭐야, 내 짱 어디 갔지?
캐릭터, 캐릭터 루틴 말하는 거지?
기다려, 연가시 나온다.
잘 먹지 마, 잘 먹지 마.
이거, 이거 하자, 이거.
아, 기다려봐. 이거. 아, 됐다, 됐다.
오.
먹지 마.
짜잔. 야, 너네끼리 빨리 사진 찍어봐. 이렇게 짜잔.
섬뜩하다, 진짜.
짜잔. 이렇게 해서 해봐.
오,
섬뜩하노.
근데 이거 누가 먹어?
마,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먹어?
이거
그래,
마시멜로 먹자.
먹어야 돼?
난 먹을 건데?
진짜?
이 눈싸움 진짜 귀엽게 잘 됐다.
그러니까, 이렇게.
됐다.
아, 네.
정말 이 쿠키, 쿠키라니까 분위기가 있네.
뭐, 아.
먹자.
맛있게 먹어.
한잔해.